원래 최고 점수가 어떻게 됩니까?
백 점이 최고 점수입니다, 일단.
아... 혹시 노래방에서 조용필 선생님의 노래를 불러서 평균 몇 점 정도 나옵니까?
구십 점 이상은 항상 나왔던 것 같아요.
아, 구십 점 이상.
그리고 백 점도 한 번씩.
예.
자, 그럼 이제 박수로 어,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노래?
모나리자.
모나리자요. 아, 모나리자. 자, 갑니다. 요.
내 모든 것 다 주어도 그 마음을 잡을 수는 없는 걸까.
아.
미소가 없네. 그대는 모나리자. 추억만을 간직한 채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곁에 머물지만 이토록 아쉬워. 오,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자, 과연 점수 구십육 점.
이야.
구십육 점.
가수 아니신가요?
와, 이렇게 되면 성시경 씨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사실은 뭐 이를테면 노래방 그 기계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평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지만 높은 점수를 확보를 하셨습니다.
네.
자, 이제 여러분들 마음의 결정이 되셨습니까?
아, 어려워요.
네. 조용필 씨가 모창대 일 위를 한 것 같습니까? 성시경 씨가 모창대 일 위를 한 것 같습니까?
예.
조홍희 선생님께서 우리 패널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마지막 힌트 차원에서 어떤 얘기를 좀 들려드리고 싶습니까?
어, 사실 여기 오늘 방송하기 전에 며칠 전에 제가 두 분을 뵀어요.
네. 오.
그래서 제가 이제 같이 연습을 했는데 그 제작진분들께서 누가 진짜다라는 얘기는 저한테 안 해주셨거든요.
네.
이제 같이 고- 연습을 하면서 가늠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약간 좀 헷갈리는 부분이 없잖아 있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단지 모창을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원래 가수의 노래 부르는 마인드를 얼만큼 이해하고 부르는지 예, 그게 사실 중요할 것 같아요.
음. 혜미 씨는 어떻습니까?
전 정말 너무 헷갈려요.
조용필 선생님과 성시경 씨.
근데 지금 이선우 씨 같은 경우는 조용필 씨 모창하는 분이 굉장히 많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그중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세요, 본인이? 가장 자신 있다?
그 조용필 선배님 모창하시는 분들 저도 몇 분 뵀는데요.
그쵸?
제일 디테일하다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디테일적인 거를 나를 쫓아올 수가 없다.
아.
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패널 여러분들이 진짜와 가짜, 모창대 일 위를 한 주인공과 모창대에 참석한 적이 없는 가짜를 결정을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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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이제 스타 여러분들은 조용필 씨가 진짜다.
네.
그러면 조용필 씨 쪽으로 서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기도하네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성시경 씨가 진짜다! 상태시면 성시경 쪽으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을 텐데 그대 나를 떠나간다 해도.
분위기는 지금 조용필 선생님 모창하시는 분이 모창대에서 일 등을 했을 것이다.
네. 네. 마지막에 저도 좀 써도 됩니까? 저는 이분이에요, 무조건.
좋습니다.
예, 예.
자, 그렇다면 우리 양. 네. 근데 왜 키 작은 성시경 씨가 모창대 일 위의 주인공이라 생각하시는 겁니까?
제 느낌엔요, 오히려 너무 잘하시니까 약간 너무 좀 뭔가 프로 세계에 계신 분이 아닐까, 저희가 모르는
오.
네.
뭔가 그런 의심이 들어서 뭔가 조금 더 아마추어 느낌이 나시는 이분이 더 정답일 것 같아요.
어. 창민 씨는 어떤 이유로 선택을 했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십 년 전에 우승을 하셨는데 지금은 음악 쪽 일을 하시는 분이라는 생각이 확 들어요. 그래서 십 년 동안 그만큼 내공이 쌓인 거죠.
씨름 선수는 삿발을 잡아보면 고수를 알아보듯이 가수분들은 들어보면 안다.
첫 소리 들으면 바로 압니다.
그렇죠, 압니다. 저기요, 저 가수들도요, 들어보면 알아요. 저희 지금 가수예요, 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큐!
여러분, 저 제가 진짜 일, 일 등인 거를 믿어주시면 좋을 텐데.
일 등이에요!
이분이 저희는 이분이 진짜 그 가, 모창가 상태에서 우승하신 분이길 아이고.
누가 봐도 성시경이야! 기도하네.
기대하는가 좋을 텐데.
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저희들이 그 결과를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진짜고 누가 가짜일까요? 진짜 가짜 확인!
성시경! 성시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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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리.